할렐루야. 이번 기도회는 기도에 대한 설명이 많은 기도회가 아니라 기도의 불을 받는 기도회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는 이론이 아니라 삶의 리얼리티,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하기는 기도가 가는 대로 인생이 간다. 기도가 가는 대로 교회가 간다. 기도가 가는 대로 총회가 간다. 기도가 가는 방향대로 나라가 간다고 믿습니다. 30년 전에 저는 고독하고 외로운 목사였습니다. 노회에서 위임 목사로 투표를 한 저를 임시 목사로 바꾸었습니다. 제가 부임하지 않으면 교회는 4분 5일이 됩니다. 제가 결단했습니다. 주의 뜻이라면 가자. 목사가 꽃길을 걸으려고 사명을 가는가? 홍해 같은 장애물도 있었습니다. 태산 같은 장벽도 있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는 집에 가지 아니하고 저는 저희 교회 강단 위에서, 저희 집 사람은 저 회중석의 기둥 옆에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살려주세요. 물살고 낯선 곳에 의지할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세요. 왜 제가 말씀드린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저 교회는 안 된다, 지하실에 있던 교회가 분열까지 되니 지상에 올라오기는 틀렸다, 그런 평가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 부임하기 전에 대전의 여러 교회를 먼저 한 주 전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부임하게 됐습니다 하니까 그때 규모도 크고 훌륭한 목사님들이 저를 바라보면서 젊은 목사 안 됐다 하는 마음으로 어떤 분은 제 손을 꼭 잡아주시고 어떤 분은 예수님, 목자 예수님 그림을 저에게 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월이 지났습니다. 제가 고백한 대로 저희 교회는 우리 장로님들과 목회자의 성도들의 기도가 가는 대로 여기까지 이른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인원이 아닙니다. 특별히 저는 소망하기를 주님, 저희 교회가 대전에 있으니 대전의 교회들에게 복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합동교단에 속해 있으니 우리 교회가 두통거리가 아니라 합동교단의 은혜와 복이 되게 하옵소서. 사실 제가 총장이 되고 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동안에 소리 소문 없이 총회를 위하여 한결같이 봉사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어떤 분들일까? 마음속에 떠오른 것이 세례자 헌금 제도가 시행된 이후에 처음부터 작년 회기까지, 올해는 아직 헌금하지 않은 교회가 있으니 그 교회를 격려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제가 마음에서 10년 생각하다가 20년을 하고 직원들이 하는 말씀이, 총회장님 아예 24년 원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24년을 통틀어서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의 교회도 은혜를 주셔서 총회 언저리에서 총회를 섬길 수 있는 기회와 심증만이 아니라 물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의 열매요 응답인 줄 믿습니다. 갈라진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당회를 하면 장로님들이 안 와요. 장로님을 모시러 갔던 장로님까지도 안 와요. 때로는 저 혼자서 한참 목양실에서 있다가 터덜터덜 걸어 집으로 돌아온 기억도 새롭습니다. 저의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하나님, 예레미야가 외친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기 위하여, 마음을 모으기 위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소망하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동일하게 우리 인생의 소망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소망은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총회 유일한 소망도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기뻐릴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교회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회 유력한 분들을 찾아가면 밥은 얻어먹을 수가 있죠. 그러나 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기도의 능력과 기도응답을 실제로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번 60일의 목사장로 기도를 통해 기도의 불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 교회와 우리 당회와 사랑의 교회와 우리 총회에 충만히 임하게 하시사 이 불이 넘쳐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영적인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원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신 여호와여, 주님밖에 우리의 피난처가 없지요. 어디에서 우리가 안식하고 평화를 누리고 소명을 재발견하고 사명을 힘있게 추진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어디서 얻겠습니까? 피난처 되신 주님의 품 안에서 다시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딱 60년 전 1964년 2월 5일 바로 천해에 고려파가 들어왔다가 나가버렸습니다. 몇 해 전에는 1959년에는 통합이 이탈해버렸습니다. 우리 합동교단은 외롭고 쓸쓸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열어야 할 것인가 해답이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기도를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기도의 줄을 잡기로 결단했습니다. 먼저 목사님들이 모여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주여, 우리 총회를 살려주옵소서. 다음 달 64년 3월 22일 장로님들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65년도에 대구 서문교회에서 제2회 목사님, 장로님이 연합해서 기도를 하여 지금까지 이어지게 된 것이 바로 전국 목사 장로 기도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기도회를 통해 하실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오늘 KTX를 타고 오면서 중앙일간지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이단의 기사. 중앙일간지. 언론이라고 다 신뢰할 필요도 없어요. 이단인 줄 모릅니까? 한국이 이단인 줄 압니다. 그런데도 이 광고를 전면으로 실었다는 것은 뭘 받았다는 겁니까? 광고비만 받았죠. 예레미야 시대는 맘몬에게 고개 숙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오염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영적인 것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무질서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3장 1절부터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2절 대부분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3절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녕이나 절대한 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영적인 무감각의 시대가 바로 여러분과 제가 사는 시대, 예레미야 선지자의 시대와 동일한 것입니다.
영계가 혼란스럽습니다. 정치계는 더 말할 것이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까지 성정체성을 상실하고 도박에 중독된 아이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저출산의 문제 때문에, 인구 문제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과연 있을까 걱정하는 소리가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여러분과 저는 예레미야의 심정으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유일한 소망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의 마음 중심에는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충만했습니다. 그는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총회의 유일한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터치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안수하시고 우리 총회에 기름 부어주시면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빛을 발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미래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총회의 소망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 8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정말 잘 살았다. 일사가부의 주이철 목사님, 산돌 손양원 목사님, 위대한 신앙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그러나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13장 히브리서 8절, 13장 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여러분과 저의 유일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 많은 말씀을 드리지를 않겠습니다. 우리 총회 과거의 소망이셨던 주님, 동시에 우리 대한민국의 과거의 소망이셨던 주님, 저는 왜관을 갈 때마다 낙동강 전투의 치열함을 가슴 깊이 담기 위해서 거기에 평화기념관을 방문합니다. 1950년 8월 1일부터 1950년 9월 24일까지 55일 동안 시체는 산을 이루고 피는 강을 이루었다. 시산혈하. 낙동강 전선이 무너졌다면 오늘의 대한민국이 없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목회자님, 장로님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영적인 낙동강전선이 되어서 세속화의 물결을 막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총회 현재의 소망이신 하나님, 주의 손 붙잡고 믿음으로 전진할 때 주께서 모든 장애물을 제하시고 상상을 초월한 은혜로 함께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총회 미래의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미래 세대를 누구를 무엇을 그들의 손에 들려줘야 합니다. 다른 것은 비록 못 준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을 심어주면 그들의 미래는 활짝 열릴 줄로 믿습니다. 본문 바로 앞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창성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누구에게 이런 복이 임합니까? 여호와를 소망으로 삼는 사람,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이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슬픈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는 주님 앞에 엎드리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은 소위 기도의 약속의 대명사로 나타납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이번에 기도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큰 일과 은밀한 일을 내 심장에 담고 다시 목양의 현장으로 내가 섬기는 교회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경우들이 우리 장로님들 얼굴을 볼 때, 우리 목사님들 얼굴을 볼 때 우리 장로님이 은혜 받았구나, 기도의 불을 받았구나, 우리 목사님이 새로워졌구나, 이런 영적인 증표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기도회에 시간시간마다 놀라운 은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 사랑의 주님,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총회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의 거룩한 제단에 올려드립니다. 짧은 2박 3일 동안 엎드릴 때 주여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불을 주시옵소서, 확신을 주시옵소서. 태산은 평지가 되게 하시고 홍해는 갈라지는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해 말씀을 주실 때 말씀 자체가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